눈 오는 날 출장 브이로그.
간만에 올리는 출장 브이로그예요.
잘했다.
사실 새벽 5시에 일어났어요.
제가 새벽에 못 일어날까봐 엄마 아빠도 5시에 일어났어요. 안 그래도 되는데.
내 나이 곧 26살이에요.
택시 타고 기차역에 갔어요. 아빠가 데려다 준다고 했는데 말렸어요.
추울 것 같은데?
지연 씨를 만났어요. 둘이서 음식을 바리바리 싸왔어요. 조금 아줌마 같아요.
이게 소풍인지 출장인지.
기차에서 10분 만에 화장했어요. K 직장인에게 화장은 껌이에요. 행사장에 도착하고 정말 바빴어요.
다크서클이 너무 심한데 지금?
너무 피곤해요.
오, 찍힌다. 눈이 찍혀.
퇴근하고 밥 먹는데 눈이 오는 거예요. 갑자기 엄청 많이 왔어요. 우리 이렇게 된 거 그냥 즐기기로 했어요. 멀리 보이는 동대문 감성이 미쳤어요.
MC샷도 찍었어요.
인생샷도 건졌어요. 지연 씨 thank you. 그럼 진짜 퇴근할게요. 안녕.